안녕, 설록티비입니다. 여기는 지금 강원도예요. 와. 아니요. <laughs> 강원도 속초시인데 저희가 설악산을 가려고 하는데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조금만 걸고 전망대를 가보려고 해요.
강원도 속초시.
여러분 강원도 가보셨어요? 설악산이래. 설악산 가보셨으면 강원도 가시는 거예요.
뭐
저도 지금 설악산을 처음으로 가가지고 너무 떨려요.
아, 케이블카 인포메이션 맞네.
<laughs>
여기 아니야?
여행 투어.
돌아서 안으로.
지금 앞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.
뭐요? 아, 깜짝이야.
<laughs> 아빠 인사해주세요. 엄마 인사해주세요. 엄마 왜 저래?
이거 저 봐봐, 저거.
왜?
산세 좀 봐봐, 산세.
산세가 뭐야?
와, 산과 산 사이 절경.
어디? 아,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.
반달곰, 반달곰.
엄마 나 이거 써.
이제 한다고?
어, 이거 엄마
응?
이걸로 사진 찍으려고 여기 그냥 누르면 돼.
응. 응. 됐습니다.
대청봉도 있고.
대청봉. 설악산 국립공원 설로가 저거.
백청봉이에요. 설악산 국립공원. 여러분, 식물은 소중히 여깁시다. 파이팅! 아, 예쁘다.
양산 조그만 거 있으면 하나 갖고 그랬나?
아, 양산 가져올 걸 그랬, 가져왔는데. 차에다 우선은
양손을 가져왔어야지. 엄마 선크림 안 발랐어.
선크림 이따 가서 바르고, 이따가 이제 전망대 갈 때는 여기 쓰자.
여기 있니?
케이블카 몰라, 저 뭐 있다? 중간에? 선이 없잖아, 근데.
아, 진짜 산이 그림 같다, 그림.
응. 아, 이쪽 라인이 있네.
별로 왔대. 산이 그림 같아.
오케이.
중간중간 끊었다가 계속 쓰지 말고.
응.
알겠어.
요 멈춤 이거.
알겠어. 장.
멈춤.
케이블카로 가? 케이블카에서 만나요? 케이블카 타는 곳에서 만나요? 하나, 둘, 셋! 셋! 짜잔! 케이블카라니. 아.
맞아.
지금 저희가 케이블카를 타는 곳에 왔어요.
케이블카 맞아.
예쁘죠? 역시. 아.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
음.
30분부터 몇 도잖아? 기다려야겠다. 여기서 선크림 바르자.
엄마가 해줘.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케이블카 탔을 때 만나요.
응.
자, 해.
응. 자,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따가 케이블카 탈 때 만나요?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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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뭐야?
하나, 둘, 셋.